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안전한 출입을 위한 필수템. 모모이츠 미끄럼 방지 매트가 17% 할인된 18,800원에 넉넉한 120x80 사이즈의 고급스러운 그레이 격자형 디자인으로 업소 입구에 세련됨을 더하세요. 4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댕댕이를 위한 특별한 매트. 12% 할인된 가격으로 미끄럼 방지, 방수 기능까지 갖춘 편안한 공간을 선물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서랍 위생과 안전을 책임지는 논슬립 매트. 깔끔한 반투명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려요. 2,550원의 미끄럼 방지 효과까지 누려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미끄럼 방지 걱정 끝. 야외 수영장, 출입구 어디든 안전하게. 튼튼한 격자 매트가 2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쾌적하고 안전한 공간을 위한 최고의 선택. 1위입니다. 부드러운 극세사로 제작된 탑선 데이지 욕실 매트는 포근하고 푹신한 감촉을 선사합니다. 예쁜 흰색 꽃무늬 디자인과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세탁기로 간편하게 관리하세요. 지금 44% 할인된 가격으로.